우리 전라북도의 식품 명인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네. 오, 송화 백일주, 이강주, 전주 비빔밥, 그다음에 감식초, 감식초, 첨가물 없이 오로지 식감 하나로 탄생한 샘고을 감식초. 오, 식품명이 41호예요. 43호 송화수. 100년 전통 홍삼명가의 기법 4대째 이온 송화수 홍삼. 어우, 전통주 3대 명주 송명섭 중력고. 와, 한 잔 마시고 싶습니다. 여기는 뭡니까? 전통장 천리장 파평윤씨 집안 대대 전수된 내림장 윤왕순 명인이군요. 우리 강순옥 고추장 같아요. 맞아요. 순창 본가 전통식품 모든 제품, 네, 대대로 이어온 전통 기법을 형성만든 식품명 64호 강순옥님이에요. 와, 우리 박사골 옛날 쌀엿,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원희숙님 이웃집 명인이세요. 식품명인 80호 박사골 옛날 쌀엿. 우리 쌀로 만들어 건강한 단맛의 박사골 옛날 쌀엿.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박사골이에요. 조청 오시면 쌀엿, 합경엿, 네, 또 있어요. 쌀엿 좋죠? 이렇게 원희숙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